강선우 목사의 일 분 묵상.
이제 너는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여호수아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자 하십니다. 약속의 땅으로 다시 가자 하십니다. 오래전에 포기했던 땅, 두려움에 사로잡혀 바로 눈앞에서 돌아서야만 했던 땅, 그 약속의 땅으로 다시 가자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땅은 무엇입니까? 어떤 분에게는 사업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떤 분에게는 인간관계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어떤 분에겐 교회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에게는 가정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각자만이 알고 계신 하나님이 주신 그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다시 가자, 다시 시작하자 하십니다. 어쩌면 이미 여러분은 지금 그 자리, 그 광야가 익숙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라고 간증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를 보호하셨다고 자랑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옷은 낡지 않았고 신발은 헤어지지 않았다고, 먹을 것은 풍족하였고 심지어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있는 광야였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으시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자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가나안 땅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고, 그곳엔 하나님의 사명이 있기 때문이고, 그곳엔 하나님의 더 큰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익숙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 사명의 자리로 다시 일어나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강선우 목사의 일 분 묵상이었습니다.